논어 태백편 십칠 장 십팔 장. 학여 불급이요. 유공실지라. 배울학 같을려 안일불 미칠급. 공자가 말했다. 배움은 따라가지 못한 듯이 하고 유공실지라 오히려 유 두려울 공 이럴실 갈지. 여기서는 대명사로 앞에 나온 배울 학을 가리킵니다. 오히려 이럴까 두려워해야 한다. 외외호 순우지유천하야 이불려언이여. 높고 클외 높고 클외 어조사호. 여기서는 감탄의 뜻입니다. 공자가 말했다. 인격이 높고 뛰어나도다. 순우지유천하야 순임금순 우임금우 갈지. 여기서는 주격입니다. 이슬유 하늘천 아래하 어조사야. 여기서는 목적격입니다. 순임금과 우임금이 천하를 소유하고도 이 불려언이여 말렬이 안일불 더불려. 여기서는 간여하려 어조사언. 어조사언은 어시의 준말입니다. 어시는 어조사어 이시 여기에 이런 뜻입니다. 정사에 관여하지 않았으니. 다시 합니다. 학여불급이요. 공자가 말했다. 배움은 따라가지 못한 뜻이 하고 유공실지라 오히려 이럴까 두려워해야 한다. 외외호 순우지유천하야 이불려언이여. 공자가 말했다. 인격이 높고 뛰어나도다. 순임금과 우임금이 천하를 소유하고도 정사에 관여하지 않았으니.